해봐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달라 그래.
알림 설정도.
잘했다. 아, 아, 선임 열아홉 살이었다고?
재선님은 열아홉 살이었어요.
어떻게 빠른인데 빨리 온 건가?
유유.
무슨 일이시죠?
웃어요?
아니 그냥 오빠 이거 보고 있었는데?
뭔데?
군필들이 훈련소에서 공감하는 것. 그냥 여기 다 형인 줄 알았는데 아니라고.
그게 뭐야?
조교, 조교. 오빠 오늘 돈 열심히 벌게.
음.
뽀뽀. 안녕. 아, 안 한다. 안 해.
이거 오빠 거다.
오빠 안 해.
오빠 건데 왜 안 해요?
이게 왜 오빠 거야? 오, 오빠 립밤 없다 집에.
받아, 받아온 거잖아. 무슨 소리야. 이거 그때 받아왔잖아. 합방했을 때.
응.
그걸 그렇게 닦으면 어떡해요. 내가 핑크색으로 변한다 했어 안 했어?
아니 오빠 그때 립밤 못 바른다.
근데 왜 옷에다 닦아요 그걸?
내 옷이다.
휴지에 닦아야지. 옷 분홍색으로 물들었잖아.
어떤 너? 응? 이렇게 안 해도 된다 유라. 유튜브 뽑으려고. 이렇게 억지로 하면 안 나온다.
아니거든요.
아! 아! 아, 아 잠깐. 아 진짜 하지 마. 아 진짜 우주 밟힌다. 우주 밟힌다. 원래.
오빠 옷 벗고 한 적 있잖아 한 번.
응?
옷 벗고 한 적 있잖아. 그래.
아 그거랑 이거랑 같나? 벗고 하는 거랑 벗 기고 하는 거랑. 어?
똑같이 뭐가 다르는.
달라. 아 달라. 하지 마. 뚜뚜루루루루루. 아, 이야, 오빠 이래야 돼. 일할 시간이야.
응.
안녕. 아빠, 아빠 한다. 아빠, 아빠.
고추 만져보자.
싫어. 아빠, 아빠.
자기 전에 고추 한 번 만지고 잘래. 한 번만.
안녕.
안 만지게 해줬으니까 오빠 잘 때 마음대로 다 뜯을 거예요.
맘대로 해라.
아,
크로마키 똑바로 해라.
아 똑바로 해라.
해줘. 안녕.
오빠, 나 소원이
응. 수업 먹어.
찜질방 가고 싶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안 된다.
펜션에 찜질방 있는 펜션이 있대.
알아볼게.
내, 내 소원이다.
시청자들이랑. 알았어.
응.
시청자들이랑 한번 알아볼게. 저거 생일 선물로 가고 싶다는 건가? 근데 사실 생일 선물로 여러분들 진짜 준비가 끝났거든? 이렇게 생긴 케이크랑 이렇게 생긴 케이크랑 진짜 애플워치 에르메스 내일 오거든? 그러니까 애플워치 모양 케이크는 이십 일에 오고 이제 애플워치는 이제 내일 와. 유튜브 촬영해야죠. 유튜브라도 뽑아야지.
뭘 찾아보고 있어요?
찾아보는 펜션 찾는 중이다 지금.
근데 왜 아이스크림 보고 있어?
가서 뭐 먹을까? 어.
가서
유라, 일산에 사우나 펜션 있대. 유라, 다음에 그 가자.
다음에 언제? 십 년 뒤에?
오빠 바쁘다. 이번 달 안에 가자. 약속.
이번 달 얼마 안 남았는데?
그니까
그니까 이번 달 안에 언제? 이번 달 며칠 안 남았는데?
오빠가 다음 주 수요일까지 좀 바빠.
디디사랑님 다섯 개.
그러면 이번 달에 못 가겠네?
토요일에 갈까?
토요일에?
이번 주 토요일 한번 알아봐라. 야 고투야, 일산에 그 사우나 펜션 한번 알아봐.
체험활동님 다섯 개. 아빠 힘내.
상관없.
아 근데 유라 오빠 아직 차 수리가 안 돼가지고 그거 하고, 하고 오고 가면 안 되나?
어.
이번 주 말고 바로 가자.
그, 그래, 혼자 가, 혼자 가도 되는데?
진짜 약속. 아니 근데 아니 혼자 말고 같이 가자.
왜요?
약속하자.
왜? 나 혼자 가도 되는데?
안 돼.
왜요?
우주는.
우주는 당연히 오라버니가 보셔야죠.
어.
호박님이 보셔야죠.
아, 난 차 안 빌려요, 님들. <laughs> 나는 불안해서 안 된다. 내 차밖에 운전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사고 날 수도 있어. 그래서 안 돼.
오빠 휴방하는 날 혼자 다녀올까? 당일치기로?
같이 가자.
가까우면은 휴방하는 날 후딱 다녀오면 되지.
차 수리되면 진짜 약속할게. 내 모든 걸 걸고.
혼자는 안 보내줄 거야?
<laughs> 어, 같이 갈 거야.
왜요?
오빠 같이 가고 싶어서 그래.
거짓말하지 마. 나는 혼자 가고 싶은데.
아, 근데 오빠 진짜 이번 주 바쁘다 알잖아.
어, 그러니까 이번 주 아니어도 되니까 혼자 갔다 올까?
그러니까 안 된다고 지금 <laughs> 여러 번 반복 중이야. 안 된다고.
아니, 그러니까 혼자 갔다 올까? 바쁜 거 끝나면?
바쁘고 끝나면 같이 가자.
바쁜 거 끝나면은 오빠 휴방하는 날 혼자 다녀올게.
그거는 뭐 맘대로 하고.
어. 아, 진짜?
아니 가, 왜 같이 가기 싫나? 대답해라.
우지야.
같이 가기 싫나?
아빠 일해야 된대. 아빠 바쁘대. 우지야, 우리 이제 자러 가자.
같이 가. 우리 영원히 함께야. 알았나?
그래서 어디 좋은 데 알아봤어요?
잘 알아보는 중이야.
그러면 나 짐 챙겨가지고 갈 준비할게.
응. <laughs> 지금 짐 싸놔.
어?
싸놔, 짐.
아니, 지금 미리 안 싸놔도 되지. 그러니까 오빠 우주랑 오붓하게 데이트 잘 할 수 있지?
응. 나중에 얘기하자.
오빠 우주 이제 커가지고 목욕 오빠랑 해야 된디.
규라, 아직 엄마 해도 됐나?
어?
비상, 비상.
이제 안우주 고추 지켜줘야지.
이거 안 해주면 최소 삼 년짜리다.
고추나 그만만 좀 안 와줘, 고추 좀.
체험활동님 다섯 개.
<laughs> 장난으로.
람.
아빠 고추, 안우주 고추, 아빠 고추, 안우주 고추, 아빠 고추, 안우주 고추.
그런 거 하지 말라고. 우주 성적 수치심 느낀다고. 알았나?
아무튼 너무 재밌겠다, 그쵸?
응. 응.
단 둘이 아빠와 아들, 단 둘이.
응.
엄마는 혼자. 그 수요일까지 바쁘다고요?
오빠 이번 달 다시 바쁘다.
이번 달?
근데 시간 내는 거다.
아, 그러면 다음 달에 오빠 한가할 때 우주랑 둘이 좀 놀아.
응. 오빠 다음 달부터 더 바빠. 근데 이번 주는 다음 달보단 덜 바빠서 갈 수 있다.
응. 그러면 우주랑 단 둘이 데이트할 수 있겠네?
나중에 얘기해.
나중에 십 년 뒤에?
응.
오빠랑 약속 잡으려면 한 일 년 전에 미리 잡아야 돼.
어, 바쁜 거 없잖아. 돈 벌어야지.
야주조소님 다섯 개.
아니, 그래도
절대 뚫리지 않는 방패 vs 모든 걸 뚫는 창.
맞아, 아니야? 인정해, 인정 안 해?
인정하는데 <laughs> 쓰레기 버려달라는 것도 오빠 일 년 됐잖아, 일 년.
응.
응? 일 년 만에 버려줬잖아요. 그럼 이거는 한 십 년 걸리겠네?
오빠 아무튼 이래야 된다. 이 안에 사람들이 있다. 그래. 이 안에 사람들이 있다고. 어.
사람들 있지, 알았어.
몰라.
이것도 일 년 넘었죠?
버릴게.
우주 잔다. 안녕. 우주 자요?
안녕. 응.
안녕. <laughs>
우리 졸리다. 잘 시간이 되지.
어.
안녕. 응.
그러면 생일날 혹시 둘째 갖는 거예요?
응. 나가라. 나가라.
나가라?
나가줄래? 유라, 부담돼.
네? 왜요?
엔에스 정관수술님 열 개.
왜요? 왜 부담돼?
형님 유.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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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혼자라도 갈 수 있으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말라는 건데. 같이 가면 오빠 힘들잖아. 아니야?
아니다. 가라.
뭔데, 뭔데?
오빠 이래야 된다 했다. 했나 안 했나?
오빠의 진심 했다. 오빠의 진심을 말 했다.
했나 안 했나?
지금 나한테 혼내는 거예요?
아니.
아, 근데 오빠 이제 해야 되는 거 있단 말이야. 말했잖아. 그리고 오빠 이번 달 바쁘다고 했어, 안 했어?
했어요.
인정해, 인정 안 해?
인정해요.
됐다, 그러면.
오빠 이겨서 기분 좋아? 광대가 그냥 아주 어?
<laughs>
산 타도 내겠어. 어? 등산 가도 내겠어요.
안녕.
어.